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와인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는 자영업을 하는 40대 초반 여성입니다. 조그만 업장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꽤 자리를 잡았습니다. 영업이 필요한 일이다 보니 여러 분야의 사람들과 어울리고 또 그게 적성에 맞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임의적으로 만나 다시 볼 일 없는 낯선 고객들을 대하는 게 좁은 조직 안에서 자주 보는 사람들과 부대끼는 것보다 편합니다. 그런데 얼마 전 지인에게서 충격적인 말을 전해 들었습니다. 모임에서 알게 된 사람 하나가 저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물으며 믿을 만한 사람이냐고 확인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말이 좋지 사기꾼 아니냐 이런 뜻이었어요. 그 이야기를 듣자 첫 만남 자리에서 그 사람이 어색한 표정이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제가 고민인 건 이런 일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알고 보면 다 퍼주는 성격인데 가끔 이렇게 경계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면 상처를 받습니다. 저의 어떤 점이 그렇게 신뢰를 주지 못하는 걸까요? 사교성 있는 성격인 사람들은 모두 이런 오해를 받나요? 아, 사연자님 정말 충격받으셨겠어요. 멀쩡한 사업가분한테 사기꾼이라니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사연자님은 본인에 대한 걸 딱히 특정해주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연자님이 상처받지 않게 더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사실 사연자님을 그런 시선으로 보는 사람들은 처음 만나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교류를 하지 않는 분들일 거예요. 어차피 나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말 하는 거 뭐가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쩌면 사연자님은 뭔가 첫인상에서 마이너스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메워나가는 것에서부터 신뢰를 쌓는 시기였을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그러면 더 에너지가 많이 들죠. 사연자님이 남한테 퍼주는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후한 성격이니까 그런 점이 상쇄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초기에 신뢰가 가는 이미지를 주면 신뢰 구축이 훨씬 수월하죠. 이런 신뢰가 안 가면 꼭 사업이나 돈이 직접 얽힌 게 아니어도 사람들은 경계하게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 사회의 특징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걸 좀 먼저 이야기할게요. 우리나라에 유난히 사기꾼이 많다 이런 말이 있죠. 사람들이 하는 나쁜 일 중에서 가장 흔한 게 도둑질, 거짓말 이 두 가지예요. 어느 문화권에서나 두 가지 다 나쁜 일이기는 한데요. 이게 상대적인 가중치가 달라요. 우리 사회에서는 거짓말보다는 도둑질이 상대적으로 더 나쁜 일이라는 인식이 있어요. 아무리 교양 없는 부모라도 남의 물건에 손대면 안 된다는 교육은 하고요. 작은 물건을 훔쳤다가 발각된다? 이건 정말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근데 미국 같은 곳에서 도둑질에 대한 일반 인식을 보면 우리 기준으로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 꽤 있더라고요.
사회의 높은 곳에 더 큰 도둑들이 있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좀 훔치면 어떠냐, 이런 인식이 우리 생각보다 일반적인 걸 확인할 때가 있어요. 근데 거짓말에 대한 건 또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친구하고 약속이 있는데 갑자기 너무 귀찮아져서 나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아, 나 몸살 났는지 아파서 오늘 못 만나겠어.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 상황이에요. 우리는 대체로 그런 말을 들으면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해석해요. 친구가 진짜 아프구나. 이거하고 진짜 아픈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런데 내가 기분 나쁠까봐 돌려서 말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 이런 식이죠. 만약 SNS 같은 거 보니까 뭔가 친구가 진짜 안 아픈 것도 같아. 아, 촉이 와. 이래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마음이 좀 있어요. 그런데 같은 상황에서 북미, 북유럽 같은 저맥락 문화권에서 이 말을 한다? 그러면 이 사람은 그 친구가 틀림없이 아프다고 믿어요. 그리고 그게 사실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만약 이런 작은 거짓말이 발각된다? 이건 우리 문화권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신뢰를 깨는 일이 돼요. 저맥락 문화권에서는 말 자체가 계약이라는 인식이 있어요. 계약서에는 사소한 거라도 거짓말을 쓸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서는 나 오늘은 집에 있고 싶어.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게 서로한테 더 익숙하고 편한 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 일본 같은 고맥락 사회에서는 체면이 중요하거든요. 내가 이런 작은 거짓말을 한다는 거는 너를 존중하는 거야. 작은 변덕으로 약속을 취소할 만큼 너를 가볍게 여기지 않는다. 이런 의도가 섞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어느 정도는 정서적인 함의가 있어요. 사실 이게 요즘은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이제 누가 권할 때 사양하면 옛날처럼 막 억지로 권하지 않잖아요. 그런데도 아직도 이런 인식이 많이 남아 있어요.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요. 사람들 사이에서 적당히 허용되는 거짓말하고 남을 진짜로 속이는 거하고 구분선이 뚜렷하지 않잖아요. 우리 사회는 친분하고 인맥이 고밀도로 이어져 있는 사회예요. 그래서 이해관계가 친분하고 복잡하게 엮여있기 때문에 저맥락으로 소통하는 걸 서로 껄끄러워해요. 예를 들어서 돈 빌려주면서 힘들 텐데 천천히 갚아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건 너무 빡빡하게 굴지 않을 테니까 경제사정 풀리면 갚아라 이런 호의인 경우가 많죠. 근데 이런 멘트를 들으면서 돈을 빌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안 갚아도 된다 이렇게 받아들인다고 해요. 이거 비공식 설문조사 결과 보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놀랐어요. 이런 상황에서 나중에 빌려준 사람이 갚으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빌린 사람은 배신감을 느끼는 거죠. 그러면서 그 감정을 표현하면서 갚는 걸 계속 미뤄요. 이러면 그게 사기치는 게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기죄 처벌이 너무 관대하다 말이 많은데요. 우리 사회의 법감정이 알게 모르게 반영된 거다. 이런 해석도 꽤 있죠. 실제로 우리나라 형벌이 엄벌주의가 아니라 교화주의라는 걸 고려해도 가볍다. 이렇게들 말해요. 우리 사회 사람들이 그래도 사람 때리거나 직접 물건 훔치거나 하는 것보다는 말로 상대방을 기망하는 게 덜 심각한 죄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사기는 당한 사람한테도 잘못이 있다. 이런 시각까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심해야 한다는 경계심도 강해요. 사기를 낯선 사람한테 당하는 일은 별로 없거든요. 대부분 아는 사람한테 당하죠. 한두 다리만 건너면 주변 사람한테 사기당해본 사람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교라는 게 경계심을 기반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사연자님은 잘 모르는 사람이 경계심을 가질 만한 그런 신호를 자기도 모르게 보내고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왜냐면 어쩌다 한 번 오해를 받은 게 아니고 가끔이라도 어쨌든 반복되는 일이라고 하셨으니까요. 우선은 말과 비언어적 표현이 과장되어 있는 타입은 아닌지 체크해 보세요. 만약 어떤 사람이 제가 그때 너무 마음고생을 해서 30kg가 빠졌어요. 이렇게 말하는 상황이에요. 근데 아무리 봐도 그렇게 기복이 있었던 몸이 아닌 거예요. 이러면 말하는 사람은 고생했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건데 듣는 사람은 30kg 여기만 꽂히는 거예요. 이게 상대방이 내 이야기에 관심 갖게 하려는 무의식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서로 합의된 농담 같은 게 아니면 신뢰감을 엄청 깎아먹어요. 그리고 말이 지나치게 많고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하는 화법도 경계심 들게 할 수 있어요. 사람들은 내가 저 사람한테 뭔가 말리는 것 같아 이런 기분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이건 자신을 지키기 위한 본능적인 거예요. 비슷한 맥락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정보를 너무 쉽게 공개하는 것도 저 사람 좀 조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할 수 있어요. 언제 봤다고 저런 얘기까지 술술 하는 거지? 나도 저 정도로 이야기를 하라는 뜻인가? 뭐 이런 거죠. 특히 물어보지 않았는데 본인의 스펙이나 재산 같은 거 줄줄 말하는 분들, 그리고 그 내용이 또 너무 어마어마한 분들, 사람들이 그 말을 끄덕끄덕 듣고 있어도 속으로는 다 경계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보면 쉽게 확인할 수 없는 내용으로 과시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게 대부분인데요. 어디 어디에 뭐 몇백억 원짜리 땅이 있다. 해외 어디에서 이러이러한 업적을 이뤘다. 이런 거는 검색 한 번 해서 확인되는 내용이 아니죠. 내가 이 정도 되는데 사람들이 모르고 무시하는 것 같아서 말해준다. 이런 의도일 수도 있는데요. 그런 의도시라면 그 자리에 함께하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보통은 공통지인이 새로 만나는 사람들 소개를 시켜주는데 대략의 정보는 그 공통지인이 다 알아서 이야기해줘요. 내 정보는 그렇게 간접적으로 흘러들어가게 해야 신뢰를 주는 거죠. 그리고 신뢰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일관성이에요. 어떤 사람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말할 때마다 달라요. 전에는 유학 중에 발탁됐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국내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발탁됐다고 해요. 이게 한두 번은 말이 꼬이거나 본인이 헷갈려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가 바닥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확실하지 않은 일을 너무 확신에 차서 말하는 습관이 있으면 그것도 돌아보셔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이 이런 디테일까지는 모르겠지 하고 무심코 말하는 것도 상대방이 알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한번 거기서 어? 그거 아닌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 하는 말은 다 신뢰를 잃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사연자님이 본인의 스타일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어요. 사연자님 성공한 사업가이신 건데 겉모습이 그 이미지하고 맞지 않으면 무의식적으로 경계하는 면이 있어요. 이를테면 너무 꾸밈새가 격해 보인다. 개성이 너무 강해 보인다. 이러면 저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닐 것 같아. 내가 말릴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경계하죠. 그리고 다른 면에서 경계심이 들게 하는 이미지도 있어요. 우리는 사기꾼들이 명품으로 치장한다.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말끔하게 차려입으면 사기꾼처럼 보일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본인이 입으로 말하는 생활 수준하고 겉모습하고 너무 차이가 나면 그거야말로 사기꾼처럼 보이더라고요. 몇백억 있는 부자가 인터넷 쇼핑으로 10,000원짜리 티셔츠 사 입을 수 있어요. 실제로 그런 사람들 많기도 하고요. 근데 아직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없는 상태에서 말하는 거하고 겉모습이 너무 맞지 않으면 사람들의 무의식은 그 말을 믿지 않는 쪽으로 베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직접적인 거는 돈이나 이익이 되는 일에 대해서 말을 많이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기 피해는 다 가까운 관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뢰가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화제를 너무 입에 올리면 일단 조심하게 되죠. 사연자님이 낯선 사람하고 쉽게 친해지는 성격이시니까 먼저 다가가는 거에 장벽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 먼저 다가가는 일은 정말 기술이 필요한 일이에요. 이러한 성격이신 분들이 잘 모르는 사람들하고 스몰 토크 잘하고 수줍어하지 않고 금방 잘 어울리고 이런 장점은 있는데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맺을 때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건 그냥 경험으로 기술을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난가? 이런 부분이 있으시면 한번 돌아보시고 그 부분의 변화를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근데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요소들을 사기꾼의 특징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건 사기꾼 같은 인상을 주는 특징 이거기 때문에 실제 사기꾼들은 이걸 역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겉모습이나 태도로 사기치는 사람을 구분할 수 있다, 이렇게 단언해서는 안 돼요. 사실 사람이 누굴 속이려고 작정하면 그건 누구라도 속아요. 전에 제가 인터넷에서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한 젊은 여자분이 편의점에서 어떤 사람한테 이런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생각해서 말해주는 건데 내일 집 밖으로 나가지 마. 뭔가 무속인 같은 범상치 않은 사람 같은데 그 말만 하고 사라졌대요. 근데 그 나가지 말라고 한 날 친구하고 같이 볼일을 보기로 한 약속이 있었대요. 이 글쓴이가 그 들은 말이 있으니까 찜찜해서 고민하다가 그냥 약속을 취소했대요. 그래서 그 친구 혼자서 볼일을 보러 갔는데 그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다친 거예요. 사고 당한 상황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기에 같이 갔으면 글쓴이한테 큰일 났을 수도 있었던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소름이 끼쳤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여기까지 읽고 나서 저도 아, 뭔가 초자연적인 일인가 보다 이랬어요. 근데 저하고 비슷한 감정을 느낀 수많은 댓글 중에서 뭐가 하나 다른 게 있는 거예요. 그거 자기한테도 정확하게 똑같이 일어난 일인데 알고 보니 그 친구하고 무속인처럼 보이는 사람하고 계획을 짠 거였대요. 사이비 종교로 포섭하려고요. 그리고 그 뒤에 같은 경험을 했다는 증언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저는 그게 무속인이 미래를 맞춘 것보다 더 소름 끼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작업이 몇 년을 두고 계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작정하고 누굴 속이려 하면 안 속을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 사회 자체가 상호 신뢰가 기본값이기 때문에 상대방이 말하는 건 일단 믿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안 속을 거야. 쓸데없이 욕심부리니까 속지. 이렇게 생각 안 하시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을 다 의심하고 아무도 믿지 말고 뭐 이런 마음으로만 사는 건 삭막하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 기본적으로는 사람을 믿고 믿는 사람이어도 여기까지는 허용하지 않는다. 이런 원칙을 미리 정해두시면 좋겠어요. 만약 속는다 해도 나한테 별 타격이 없는 선을 정해두시고요. 그건 절대로 넘지 않기로 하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 사연자님의 고민에 작은 힌트가 되면 좋겠습니다. 마음의 힐링이 필요하시면 심리 에세이 마음을 가지런히 찾아주세요.
차곡차곡 마음과 생각을 정리하시다 보면 내면의 질서를 스스로 찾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게 다름 아닌 행복입니다. 이걸 마음을 가지런히 책이 도와드릴 거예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